최근 방영된 복면가왕에서는 비서가 놀라운 활약을 펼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인상을 남겼습니다. 엠씨 김성주가 진행하는 이번 방송은 비서가 출연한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화제를 모았으며 방송 전부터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기대감을 자아냈습니다. 비서의 출연은 단순한 참여를 넘어 그가 어떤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지, 그리고 그의 목소리로 어떤 감동을 전달할지가 주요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복면가왕 특유의 규칙에 따라 모든 참가자들은 가면을 착용한 채 익명으로 경연을 펼쳤습니다. 비서는 키가 큰 남성의 모습으로 무대에 등장해 이승철의 My Love를 선곡, 첫 소절부터 깊이 있는 감성과 풍부한 표현력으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곡의 감정을 완벽히 전달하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단단한 울림을 주었고 가사의 감정을 진정성 있게 담아내며 모두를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비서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무언가를 담고 있었다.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솔함과 깊이는 청중들에게 특별한 울림을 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심사위원은 복면을 쓴 상태에서도 이렇게 강렬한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가수는 흔치 않다. 그의 음악적 깊이에 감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관객들 또한 그의 무대에 열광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방송 후 관련 클립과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정체를 숨기고 진행되는 복면가왕 특성상 가면 속 인물이 누구인지 추측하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비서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보며 프로 가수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으나 정확히 누구인지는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긴장감이 고조된 가운데 엠씨 김성주가 승자를 발표하며 가면을 벗는 순간 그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비서의 이름이 공개되자마자 현장은 뜨거운 환호와 박수로 가득 찼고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기쁨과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비서는 가면을 벗으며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관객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복면가왕 무대는 저에게도 색다른 도전이었다. 가면을 쓰고 노래를 부르는 것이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오히려 노래에 더 몰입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관객들이 그의 목소리만으로 무대를 즐겨주었다는 점에서 큰 감사를 느낀다고 말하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제작진은 비서의 출연이 프로그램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무대가 단순히 가창력을 뽐내는 것을 넘어 감정과 스토리를 담아내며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강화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그의 출연은 방송 이후 시청률 상승에도 기여하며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회차로 기록되었습니다. 제작진은 비서 같은 아티스트가 참여함으로써 복면가왕이 대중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와 개성을 가진 아티스트들을 초대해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방송 이후 비서의 무대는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노래는 주요 음원 사이트의 실시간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며 대중들에게도 폭넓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비서의 목소리 하나로 무대를 완벽히 장악했다. 가면을 쓰고도 이렇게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다니 정말 대단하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트위터에서는 관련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오르며 그의 무대가 지속적으로 회자되었습니다. 심사위원들 또한 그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이어갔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비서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기 좋은 것을 넘어 마음 깊은 곳을 울렸다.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심사위원은 비서의 무대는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았다. 그의 감성과 기술은 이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진행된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비서는 이 무대를 준비하며 많은 것을 배웠다. 복면을 쓰고 노래를 부르는 독특한 경험이 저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다고 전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통해 성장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는 팬들과 심사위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제 목소리가 조금이라도 감동을 줄 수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비서의 무대는 단순히 그의 노래 실력을 증명하는 자리를 넘어 그의 진정성과 음악적 깊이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감동을 넘어 대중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며 앞으로 그가 선보일 무대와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그의 복면가왕 출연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가 대중들과 더욱 깊은 소통을 이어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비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와 활동을 통해 팬들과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그의 음악이 대중들의 마음에 지속적으로 울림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진솔한 태도와 열정은 음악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새로운 도전과 성장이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 비서가 만들어갈 특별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감동을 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